충성! 네. 계룡대 헌병대대 병장 김하늘입니다. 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입대 전에는 좀 낯선 곳에서 좀 낯선 사람들과 같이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게 좀 막연한 두려움으로 다가왔었는데, 실제 제가 입대를 하고 나서 생활을 해본 결과, 굉장히 좋은 인연들을 많이 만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군 생활에서 남고 그리고 군 생활에서 가져가는 부분은 가장 큰 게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제 주변의 인연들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게 됐고, 그리고 여러분 제가 병무청의 모집병으로 입대를 했거든요. 제가 MC승무원병이라는 헌병 기동대로 이제 자원을 해서 입대를 하게 됐는데, 여러분들도 병무청 모집병에 지원을 하시면 뭐 자경이나 면허, 뭐 전공을 살려가지고 원하는 시기에 또 원하는 분야에서 또 군복무를 할 수 있으니까요. 또 여러분 모두가 원하는 시기, 원하는 분야에서 건강하게 군복무를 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예비 입영 장병 여러분, 화이팅!